자, 여러분들 오늘 비에이치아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원전과 화력발전의 쌍끌이 성장에 힘을 입으면서 매출 1조의 시대를 돌파하고 여기에 따른 추가적인 기자재 전문 기업으로 굉장히 크게 부각을 받고 있었죠. 이 상승 흐름이 지속되고 있던 와중에 자, 오늘 날짜 갑자기, 그러니까 상승 흐름을 지속하고 있다가 갑자기 장대 음봉으로 조정을 받으니까 많은 분들 입장에서 왜 갑자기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건지, 혹시라도 지금 무슨 악재가 있는 건 아닌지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더구나 프로그램에 대한 차익 실현도 보이고 있고 그동안 계속된 상승 흐름 보여줬던 만큼 많은 분들이 단기 고점에 대한 혹시라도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투심에 대해서 흔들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같이 흔들려가지고 뭐 매도를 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일시적인 눌림목 구간 정도로 바라보고 있고 지금 워낙 시장이 안 좋았어요. 오늘 그 영향이 주가에 그대로 드러난 것 뿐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리고 눌림 이후 추가적인 반등 자리를 잡아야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건데, 비에이치아이는 특히나 대규모 수주 전망해가지고 기대할 수들이 상당히 많았던 종목입니다. 지금 이런 것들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이런 조정에 여러분들이 마음이 흔들린다는 건 딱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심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뭐냐? 내가 이 종목에 대한 방향성에 확신이 없으니까 그래요. 확신이라는 거는 그냥 나오지 않죠. 얘가 가지고 있는 호재가 무엇이 있는지, 정보에 대한 전망 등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상태여야 이런 조정에 흔들리지 않고 주가에 대한 방향성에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신은 어디서 나오냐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에서 나와요. 내가 이 종목에 대해 얼마나 자세하고 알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또 그걸 기반으로 value를 측정하고 value를 기반으로 가장 중요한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이 비에이치아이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게 제일 궁금하신 거잖아요. 실제로 매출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배열회수 보일러에 대한 시장 점유율 1위 등 또 원전과 BOP, SMR 등 대규모 호재 소식도 많았던 만큼 이런 모멘텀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측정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정보라는 것들을 좀 확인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이런 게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 저희 리서치에 대한 내용으로 이 비에이치아이가 기대할 수 있는 호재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호재에 대한 전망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방향성, 상방인지 하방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내용을 놓치지 말고 꼭 한번 읽어보시라는 겁니다. 미국의 토르콘과 홀텍과의 협업을 통해 SMR 그리고 사용 후 핵연료, 저장용기 등 사업 자체에 대한 미래 먹거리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 꼭 읽어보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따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자체 전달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010-2648-4245 비에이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비에이치아이에 대한 정보 전달 드릴 거고, 정보는 이제 무료로 전달 드릴 겁니다. 단순한 기자재 납품사를 넘어서 글로벌 에너지 인프라의 핵심축을 담당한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 수주 랠리가 연달아 펼쳐질 수 있고 그에 대한 전망이 기대가 되는 소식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사상 최대 실적에 대한 가시화가 이루어진과 함께 원전 르네상스에 따른 대규모 수주 전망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꼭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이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까 요청 못하신 분들, 내용 확인 못하신 분들은 정보도 무료로 전달 드리는 만큼 010-2648-4245 BA라고 남겨주시고 BHI에 대한 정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더 볼 게 있는데 바로 지금 시장에 대한 움직임입니다. 지금 증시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자, 이 당시에 고점 만들어졌을 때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제가 분명하게 강조드린 게 이런 자리도 여러분들이 전혀 겁먹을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반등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역시나 횡보 이후로 바로 급반등하는 모습도 나오고 있잖아요. 참고로 세 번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세 번 만에 돌파를 했죠. 중요한 거는 지금에 나타나는 이 상승장이 이 자리의 상승장보다 좀 다르다는 겁니다. 이 횡보장세의 특징이 뭐였나요? 제가 선별적 장세라고 말을 했잖아요. 시장이 가는 놈만 가는 선별적 장세에 들어갔다. 그래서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요. 근데 보시면은 이 고점 돌파 이후로도 초창기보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나타나는 상승장이 이때의 상승장과 달리 계속해서 선별적 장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 그만큼 종목을 고르는 게, 섹터를 선별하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어떤 종목을 골랐냐에 따라 체감되는 시장 난이도가 극과 극으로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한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고르는 게 좀 어렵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 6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당일 관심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오전 6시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되고 계시죠? 지금 나갔던 것 중에 하나 가져온 건데 12월 1일 월요일입니다. 자, 그날 아침 6시에 동양고속을 말씀드렸어요. 이제 매수가 13,000원 이하, 매도가 20,500원 이상을 본다. 자, 이제 정부 재개발 추진에 따라 강남 복합개발 추진, 그리고 이런 모멘텀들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대장주가 천일고속인데 천일고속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고 그 대신 동양고속에 대한 눌림이 유효하다. 참고로 목표가는 그냥 참고치로만 보는 거지 그 이상도 전망이 가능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6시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본다면, 자, 이게 동양고속의 차트입니다. 이제 말씀드린 날이 바로 이날이죠. 이날이 12월 1일 월요일이고요. 자, 아침에 시초가 13,810원, 근데 저가가 12,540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매수기가 충분히 나왔죠. 그래서 매수가 됐고 그 다음 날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상한가에 또 들어갔네요. 자, 이처럼 지금 시장이 가는 놈만 가는 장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이 선별적 장세에서는 어떤 종목을 골랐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왜 들어가야 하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만큼 내일 또 추가 흐름 기대할 수 있겠죠. 이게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주 전달 드리고 있는데 좀 관심이 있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2648-4245 신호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그 문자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드릴 거고요. 자, 매일 아침 6시에 전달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세요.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매일 아침 6시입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더구나 신청하신 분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010-2648-4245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M&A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AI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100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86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M&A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M&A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AI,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AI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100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AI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2648-4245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AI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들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010-2648-4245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